진짜 별 들어가. 이건 얼마야? 밥은?
3,000원.
아.
쿨피쉬는 시원하게 먹으려 냉장고 넣어놨어.
그럼요.
나도 한번 찍어볼까? 네, 감사합니다.
다음엔 버건디 해야지. <laughs> 버건디 꼭 그렇게 얘기해야 돼. 버건디.
그럼 뭘 어떻게 얘기해?
버건디.
더 건비해야지. 쌤 남자친구 어제 그렇게 보니까 너무 어려 보이는 거야. 응, 그렇죠. 네. 약간 갬성손.
오, 맛있겠다. 김밥을 일단 하나만 까자. 햄. 왜? 너 왜 이렇게 말에 힘주고 있어? 나?
나 잠깐만 갔다 올게. 무슨 말인지 알아? 아빠 좀 갔다 올게요. 아빠 배 아예 하라고. 야, 너 저리 가라. 수현이랑 놀아.
오, 맛있겠다. 감사합니다.
맘마 줘, 세리? 안 먹어?
고고 해봐, 다이라. 고고. 엄마 보고. 고고. 갈까? 뿌.
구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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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.
아빠는 이상한 목소리로 해. 아이고, 머리 꽁했어.
잘 가. 응. 뿜뿜 안녕.
엄마 손.
뿜뿜 안녕. 응. 응. 아빠 집에 가서 쉴 거야. 응. 잘 가. 어, 뿜뿜 가. 사랑해. 사랑해요. 사랑해요.
가자. 응. 사랑해. 가. 똑똑똑 해봐. 여기서 여기.
응가라는 것 같아, 다일이.
이모 그거 가르쳐주는 거야? 똥 싸는 거야?
아니, 똥간 저기 있는데? 저쪽으로 가자.
똥 까는 저 옆방이잖아.
이것도 다 정리하세요. 네?
네.
겸이랑 결혼했다는 거. 누구랑 했다는데?
어미.
먹어, 엄마.
어떻게 여기서 이렇게? 옛날에 먹어본 것 같아. 어디서 먹어봤지? 저런 데 가면 있잖아. 왜 그 까만 갈색 그 이렇게 콩 같은 거 있잖아. 왜 그거하고 이렇게 연어.
이렇게 해가지고
응. 맛있다.
맛있지?
다이어트다. 그 뭐네?
맛있네. 어떻게 했어? 연어를 손질을?
이렇게 먹어도 되는데. 잘라. 이거 먹던 거 어디 갔나?
자르고 끝이야?
먹던 거 이거나?
응.
뭐 버무리거나 이런 것도 없어? 소스도?
응. 근데 양파는
이거 새우가 먹던 건 없니?
응.
매운맛 빼야 돼서 물에.
물 담가놓으면
어?
먹던 건 없어?
먹던 거? 먹던 거 뭐?
트레비.
엄마가 먹던 거 아니야?
새로 따야 돼?
응, 따. 안 먹어, 이거?
먹어. 어쩜 맛있어?
선크림. 끝맛이 맥주네.
배부르 맛있어. 오네.
이거 거기야.
가서 줄게요. 어? 얘는 이게 안주가 치즈케이크. 너무 예쁘다.
한국 왔는데 보트, 보트,
와,
보트, 안녕해. 날 안녕. 응, 붐붐. 보트. 우와, 구름 봐, 구름.
구름이 진짜 예쁘다. 선크림 좀 바르고 올걸. 뭐가 보여? <laughs> 봤어?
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야?
쟤 잡아, 오빠. 여기 턱 있었어.
야, 안녕. 손 잡아.
와, 날씨가 진짜 좋다. 저쪽 구름이 완전 구름이 낮게 떠 있어서 몽골 구름 같아.
뭐야, 이 새끼. 차를 여기다 막으면 어떡해.
응. 여기 봐봐. 엄마 봐봐. 안녕. 붕붕.